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한 장 읽기 속 코너 함께 찬양해요입니다. 오늘은 전에 읽은 요엘 말씀으로 된 찬양을 함께 하길 원하는데요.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엘 2장 28절 32절 말씀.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네, 마지막 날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날마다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갈망하시며 성령님의 충만하신 임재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